돌멩이를 금으로 바꾸고 싶어 하는 인간의 욕심은 단순한 헛된 상상이 아니었습니다. 금은 고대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권력과 부, 아름다움의 상징으로서 인류의 역사와 함께 문명을 발전시키는 동력이 되어 왔습니다. 이러한 욕망은 결국 연금술이라는 신비로운 학문을 탄생시켰습니다. 연금술은 기원전 이 세기경 고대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에서 시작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람들은 흔한 금속을 금으로 바꾸고자 끝없는 실험을 반복했으며 그 과정에서 산과 염기, 증류, 용매 추출 등 다양한 화학 지식이 발전했습니다. 또한 비커, 플라스크, 증류기, 도가니 같은 실험 기구들이 만들어져 오늘날 화학 실험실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연금술사들은 단순히 금을 만드는 데 그치지 않고 의학, 금속공학, 기계공학 등 여러 분야와 융합하며 학문을 발전시켰습니다. 이러한 연금술의 도전 정신과 실험 정신은 결국 현대 화학 산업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연금술은 결국 금을 만들어내지는 못했지만 화학의 기초 지식과 실험 장비의 발전을 이끌며 과학이 실험과 검증을 통해 성장하는 학문으로 자리 잡는 데 기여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로버트 보일이 연금술의 신비주의적 이론을 비판하며 과학적 방법론을 제시한 이후 연금술은 점차 쇠퇴했고 화학은 독립 학문으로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무모한 시도가 아니라 실험 정신의 상징으로 남은 연금술. 오늘날 현대 화학 산업에는 이러한 실험 정신이 어느 때보다 필요합니다. 끊임없는 도전과 새로운 기술 융합, 데이터 검증과 표준화를 통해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끌어야 합니다. 연금술이 남긴 도전 정신과 실험 정신은 오늘날 화학산업의 성장 동력이자 인류의 욕망을 기술로 발전시키는 원동력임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